네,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가공무원에서 행정학을 가르치는 황철곤입니다. 아마 이 영상이 오픈될 쯤이면 이제 국가직 시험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시점에서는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드리고 싶은 말씀보다는 당연히 무조건적인 응원을 드리는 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저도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때가 막 모의고사 그 수업 진행하고 난 이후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이 수업에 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간절하고 그리고 집중력 굉장히 높고 그러면서도 아무래도 긴장감을 좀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누구나 지금 제일 힘든 시기겠죠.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힘들 것이고 그리고 멘탈적으로도 힘들 것이고요. 마지막으로 갈수록 누구나 긴장하고 불안감이 높아지실 텐데 끝까지 잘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요 그 수험 생활을 쭉 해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해왔고 또 최선을 다해왔고 그리고 간절하게 준비해 왔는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집중력 있게 최선을 다해 주셔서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저도 끝까지 응원하고 또 좋은 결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렇게 기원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런 식의 응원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겠고 여러분들 끝까지 잘 해주시라는 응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시험장 가실 때까지 그리고 시험장에서 좀 해주셨으면 하는 두 가지 정도의 당부를 그래도 좀 가볍게 드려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요 당부와 관련해서. 요 당부 관련해 가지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집중이고요. 첫 번째는 집중이고 두 번째는 침착이에요. 집중과 침착. 이 두 가지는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첫 번째 집중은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 국가직이라는 요 시험에 집중해 달라라는 당부입니다. 국가직이라는 시험에. 왜냐면 우리 보통 일반행정직은 지방직도 있기는 하잖아요. 지방직도 있기는 한데 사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어느 이제 그 분들이 좀 계실 수 있냐면 너무 힘들고 불안하니까 국가직 시험 회피하고 좀 이제 국가직 시험 좀 내려놓고 지방직 시험에 올인하겠다라는 그런 분들이 좀 생기는 그런 시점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그러시는 것보다는 지방직 시험 때는 지방직 시험에 집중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 국가직 시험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그 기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수 있고 그 결과를 내보셔야 지방직에서도 거기에서 교훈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국가직 시험 물론 지금 시점에서 누가 완성되어 있다라고 내가 단언할 수 있겠어요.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. 사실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 지방시험도 물론 있겠지만 그건 지금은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지방시험이 있다라는 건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목전에 있는 국가직 시험에 집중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 도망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 국가직 시험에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과정 속에서 또 배우는 것들이 있게 될 거예요. 이거 첫 번째 당부사항이고요. 두 번째, 침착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것은 이제 시험장에서의 여러분들의 이제 멘탈 관리입니다. 시험장에서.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면은 5과목 문제 쭉 푸시다가 분명히 어려운 문제들 있겠죠. 분명히 어려운 문제들 있을 수 있고 또는 시험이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또 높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침착하고 차분하게 심호흡 한번 하면서 얼마나 거기에서 이제 집중력 있게 대응하느냐라는 것이 고득점의 향방을 갈라놓게 될 겁니다. 문제가 어려운 것은 어려운 문제 나올 수 있는데 그 어려운 문제는 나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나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어렵다라는 그런 식의 마음가짐 꼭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어려운 문제일수록 사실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 정답이 찾아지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제가 이제 뭐 모의고사 수업 같은 데서도 항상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내가 이미 열심히 공부를 많이 해왔고 훈련도 많이 이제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침착만 하고 차분만 한다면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 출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표면적으로는 좀 어려워 보일지라도 침착하자. 그러니까 만약에 어렵고 해석이 잘 안 되고 행정학 같은 경우에도 내가 처음 보는 주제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럴 때 잠깐 심호흡하시고, 침착하고 차분하게 문제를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정답 맞춰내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응원 드렸고 제가 두 가지의 당부를 드렸는데 국가직까지 남은 기간 짧지만 또 마냥 짧은 기간은 아니에요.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여러분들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들도 분명히 얻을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되는 것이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고 시험장 안에서도 끝까지 침착하고 차분하게 여러분들의 실력을 발휘하고 웃으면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옆에서 진심으로 응원하고 또 좋은 결과 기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 시험 잘 보고 오세요. 파이팅입니다.